임대인은 계약갱신과 별도로 차임증감청구권 행사를 할 수 있죠. 이때 보증금의 증액이 있다면 이 보증금은 증액된 때부터 후순위 권리자에게 대항력 그리고 우선 변제권 취득합니다. 물론 기존의 원 임대차에 대한 내용은 내가 취득한 당시에 대항력 우선 변제권 유지되지만 증액 금액에 한해서는 중간에 있던 최초 계약과 증액 전 있던 다른 자의 지위를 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 임차인은 돈이 좀 부족해서 은행에 대출을 받게 되죠. 이때 전세 보증금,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은행이 양수인이 되어서 채권 양도 양수 계약을 맺습니다. 이 은행에서는 임대인에게